가보자.
야, 번호 잡았어.
화이팅!
돌려.
그다음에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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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돌려.
아니야, 아니야, 민기.
됐다.
Good. 파울.
Nice.
Good.
Good!
민기야. 더 빠져서 나와.
그렇지.
자기 배치 잡아.
Man, man!
패스 안에 못 들어가게. 에, 아이, 그거 까비. 수비 잘했어.
맨 잡아, 맨 잡아!
에, 공 안에 못 들어가게.
오, 사, 삼, 이, 일, 영.
오케이, go!
Good, good! Good!
민기, 코너 쪽에 좀 더 나와. 나와.
지금 삼 대 오. 우리 오. 삼 대 오?
오케이.
떠대, 떠대.
아, 반대죠, 반대. 진짜.
반대, 민선수.
쏴도 돼.
자신 있게. 올라. Good shot.
까비, 까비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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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자기 위치, 자기 거.
백코트!
자기 거 잡아, 자기 거.
맨 잡아, 맨 잡아.
안에, 안에 못 들어가게.
Good! Go, go!
야, 이년아.
야! 야, 씨발, 정신 차려!
탈퇴, 탈퇴!
야, 씨발, 정신 차려! 뭐해?
게임 클락 오 분 남았습니다. 게임 클락 오 분 남았습니다.
야, 정신 차려!
화이팅, 화이팅!
하지 말아주세요.
아, 네네. 리바, 리바!
오케이, good.
NSI 영 번, 푸시, 사이드.
좋아, 좋아, 좋아. 영 번 파울 몇 개예요?
두 개요.
어? 두 개요. 두 개? 오케이.
반말하지 마세요.
네, 벤치 반말하지 마세요.
아, 예.
저희랑 친해요?
네, 죄송합니다.
사람 잡아. 어디, 어디. Nice!
오케이,
Go, go, go!
오케이, good!
칠 번 홀딩.
Good!
윤영아, 너는 그럴 때 볼 받으러 가줘.
네, 돌려!
파이팅!
돌려!
이 민성, 민성!
돌려!
민성아, 커트해야지.
돌려! 오픈!
쏴, 쏴, 괜찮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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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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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자기 거 잡아.
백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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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커트.
저희 타임아, 타임아웃이요.
네.
잡아, 잡아. 오케이, 한 번, 팀파울 two shot. 오케이, 타임아웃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
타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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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머.
NSI 타임아웃입니다.
빨리 와.